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티비.
법 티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우리가 영상 촬영할 때 제가 다음 기회가 되면은 얘기를 하겠다고 했던 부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네. 어, 힌트를 좀 주세요.
음, 그런 게 몇 개 있기는 한데 음주, 음주운전 관련된 거.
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아, 음주운전. 그래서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그걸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네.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음주 측정할 때는요, 가다가 어, 잠깐 세우세요.
네.
창문 내리고 감지기.
음, 바로 불.
그럼 감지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 감지기에서 감지에서 반응이 나오면 어, 내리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해서 부세요, 이걸 하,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적발이 딱 됐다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시간을 끌어야 어, 수치가 좀 덜 나올 거다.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조금이라도 시간 끌면 조금이라도 덜 나오는, 어.
조금이라도 시간 벌, 어, 그 와중에 좀 깰까봐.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네. 네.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걸리자마자 최대한 빨리 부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음. 어, 왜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제가 만약에 이 자리에 소주병 하나 딱 갖다 놓고 소주 한 병을 딱 원샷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원샷을 하고 나서 바로 음주 측정기 물고 측정을 한 거랑 한 십 분 지나서 측정을 한 거랑 어떤 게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또 생각해보면은 술을 마셨을 때 바로 취하지가 않잖아요.
어. 그렇죠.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술을 마시게 되면은 알코올이 몸에서 흡수되는데 시간이 필요하겠죠.
아. 그쵸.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요, 내가 술을 계속 이렇게 마시잖아요.
네.
그럼 마지막에 마신 술까지는 이제 내 몸속에서 흡수가 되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마지막에 마신 술까지 해갖고 내가 마신 술들이 몸에서 흡수돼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최고치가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의학적으로 삼십에서 구십 분이에요. 술 먹고 바로 운전대를 잡았다가 음주 측정에 걸렸다. 그러면 시간을 끌면 끌수록 내 윗속에 있는 알코올들이 피로 가고 있는 거야.
흡수되고 있는 거야.
그렇죠.
아.
그래서 측정은 최대한 빨리 하시는 게 조금이라도 유리해요.
음.
신기하죠?
근데 만약에 계속 버팅기다가 측정 거부.
음, 음, 음. 네. 어, 버팅기면 더 위험한 게 수, 그쵸. 수치도 올라갈 뿐더러 측정 거부로 처벌받게 되는데요.
네.
이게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네.
측정 거부가 더 처벌이 가볍다라는 말도 안 되는 낭설들이 돈 적이 있었어요. 법에 정해진 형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가 초과가 되게 되면 일단은 측정 거부가 음주운전보다 무겁게 처벌이 되게 되어 있고요.
음.
어, 실제로 법원에서도요, 측정 거부는 판사가 어떻게 생각했어요?
네. 어, 먹었으니까, 그치.
술을 먹었으니까 거부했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실제로 양형, 형벌을 정할 때 고려가 돼요.
네.
그래서 측정 거부가 조금 더 형이 높게 나오는 편이에요.
아. 잘못 빨리 인정 안 하고 그냥 매도 일찍 맞아버리지. <laughs>
혈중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퍼센트가 넘으면 음주운전이 더 처벌이 세고 영 점 이 퍼센트가 넘지 않으면 측정 거부가 더 처벌이 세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어, 그럼 난 영 점 이 퍼센트 넘었을 때는 측정을 거부하는 게 유리하지 않겠냐 라는 생각을 하는데 영 점 이 퍼센트가 넘으면은요, 그런 판단을 못해요.
음. 네. <laughs> 어느 정도예요?
음, 절대 못합니다.
그 정도면?
그러니까는
그냥 인사불성까지는 아니죠?
그쵸.
아, 그래요?
점점 호흡이 뭐 가빠지고 뭐, 뭐 사고가 마비되고 뭐 이 정도 단계가 되는 상태고요.
아, 아, 진짜?
그 다음에 누가 호흡 측정기 항상 들고 다니면서 잠깐만요, 저 한번 불어볼게요 해서 영 점 이 퍼센트 넘으면 저 측정 안 하겠습니다 이러지도 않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그거를 감으로는 절대 모른단 말이에요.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측정 거부가 음주운전보다 더 세게 처벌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 혈중 알코올 농도는 최종 음주 시각으로부터 삼십 분에서 구십 분이 최대치예요. 그 삼십 분에서 구십 분은 사람마다도 차이가 있고, 안주 빈속에 먹으면 빨리 취하죠.
아, 네.
그죠?
그쵸, 그쵸.
빨리 샥 흡수되는 거고, 어, 안주랑 같이 먹으면 천천히 흡수되는 거고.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음주 감지가 걸려서 측정을 딱 분다라고 하면, 이거는 잊으시면 안 되는 건 하나 있는데요.
네.
물로 입은 헹구셔야 돼요. 경찰이 무조건 제공하게 돼 있습니다. 물로 입 잘 헹구시고 바로 부시는 게 조금이라도 수치가 낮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아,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그게 어쨌든 알코올 성분을 채취를 하는 거잖아요. 그 불었을 때.
네네네. 네.
근데 예전에 그런 걸 들은 적이 있어요. 막 크림빵 먹으면은 술 취한 것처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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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저도 들은 적 있어요. 예, 예.
그런 게 있는데 진짜예요?
그게 저희도 사건 때문에 비슷한 걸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어요.
네, 너무 궁금해.
크림빵이나 박카스를 먹고 입을 헹구지 않, 않은 상태에서 그냥 후 불면은요, 감지기에 나올 정도는 돼요.
아, 박카스도? 네.
근데 절대로 단속 기준치를 넘을 수 없습니다.
아.
크림빵이나 박카스를 가지고는.
음.
위험한 건 하나 있죠. 구강청결제. 알코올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무조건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나와요. 그래서 구강청결제를 썼을 경우에는 아까 말한 대로 반드시 물로 입을 헹구고 음주 측정을 하셔야 돼요.
아. 네.
이런 경우 있잖아요. 바로 측정을 한 게 아니라 내가 뭐 숙취운전이나 한 세네 시간 정도 다른 일을 하다가 그렇게 해서 측정을 하면 천천히 측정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느냐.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되게 많았잖아요. 전날에 새벽까지 마시다가 아침에 이제 해 뜨고 술 다 깼다고 생각했는데 걸린 경우.
음, 음, 음. 그렇죠. 그때는 이제 알코올이 점점 좀 농도가 떨어지고 있는 때잖아요.
네.
자, 근데 이것도 천천히 측정해봐도 별로 좋을 건 없는 게요. 아주 조금 차이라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큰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요, 위드마크 공식이라고 해서 보정을 해요. 더해요. 그리고 술이 깨는 속도는 생각보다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훨씬 더 늦어요.
헉? 네. 더디죠.
그렇기 때문에 십 분, 이십 분 버텨도 <laughs> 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숙취가.
그때는.
오늘의 결론은 시간을 끌면 끌수록 불리하고 오히려 음주 측정할 때 빨리 불어야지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술 먹, 술 마신 직후에 운전을 한 거라면 그 편이 훨씬 유리하고, 그다음 하나 더, 아까 말했듯이 측정 거부가 음주운전보다 유리할 수는 없으니까 측정에는 응하셔야 된다.
네. 음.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건, 이 앞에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음주운전을 하시면 안 되죠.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음, 애초에.
술을 한 잔이라도 드셨으면 차는 두고 가시길 바랍니다.
음. 네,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안녕.
안녕!